여러분, 보험을 많이 갖고 있다고 무조건 좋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언제 지출하게 될지 모를 의료비의 불안 때문에 너무 많은 보험들을 가입하고 계신데요. 막상 시간이 지나고 나면 매달 지출되는 과도한 보험료에 허덕이게 되면서 해지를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닥칠 수 있는 크고 작은 위험에 대비한다는 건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모든 보험이 꼭 필요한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지나친 보험 가입은 내 삶의 막중한 부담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생 살면서 꼭 필요한 보험 세 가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단 한 가지 당부드리자면 말씀드린 세 가지 보험을 다 가입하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내 경제적 여유가 되는 선에서 우선순위에 맞춰 순서대로 준비해 두라는 뜻인데요. 예를 들어 내가 지금 당장 보험료로 오만 원 이상은 지출하기가 어렵다면 실손만이라도 준비해 두시면 되고, 십만 원 정도까지는 감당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 삼 대 진단비 조금 더해서 수술비 정도까지만 준비하시면 된다는 거죠. 이 보험은요, 보장되는 범위가 넓으면서 내가 보상받을 가능성이 높거나 아니면 발생 확률은 낮지만 한 번 발생하면 감당하기 힘든 거대한 리스크이거나, 이 두 가지 조건 하에 보험이 나에게 도움이 될지 아닐지를 판단하시면 됩니다. 불안해서 보험을 계속 늘리는 게 아니라 이 보험이 보장해주는 범위에 대해 이해를 하신다면 향후 보험료로 허리띠 졸라매는 일은 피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리스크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아파서 생길 수 있는 질병으로 인한 리스크, 다쳐서 생길 수 있는 상해로 인한 리스크가 있겠죠. 다음으로는 너무 일찍 사망하는 것과 너무 늦게 사망하는 것. 보험의 종류와 결합해서 보면 질병으로 인한 리스크는 삼 대 진단비, 실손으로 대체하시면 되고, 상해로 인한 리스크는 산재보험, 자동차 보험으로 대비하시면 됩니다. 너무 일찍 사망하는 건 종신보험이나 정기보험을 활용하면 되겠죠. 너무 늦게 사망하는 것도 연금보험이나 재가급여, 치매보험 등으로 대비하실 수 있을 겁니다. 결국 보험을 가입하고자 할 때는 내가 어떤 리스크를 대비하고 싶은지를 스스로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내가 어떤 보험 위주로 가입하고 알아봐야 하는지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스스로 결정하지 못하면 주변에 휘둘리기 마련이거든요. 주변 지인이 이거 좋다고 해서 나한테 필요도 없는 보험을 덥석 가입한다거나 아는 설계사가 추천해준다고 무조건 사인한다거나 이렇게 하면 스스로의 보험료를 낭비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인생 살면서 꼭 필요한 보험은 실손보험, 삼 대 진단비, 수술비 보험, 이거면 충분합니다. 그 이상은 내가 경제적 여유가 되고 가족력이나 직업이나 주변 환경 등을 고려해서 대비가 필요하겠다 하는 것들을 추가하는 거지, 위 세 가지 보험을 갖추지도 않았는데 다른 보험들부터 마구잡이로 가입하는 건 주객이 전도된 상황이라는 거죠. 삼 대 진단비는 세 가지 질병에 대해 의사로부터 진단이 확정되었을 때 가입한 금액을 지급받을 수 있는 보험인데요. 내가 일억 원으로 가입했다면 일억을 받는 거고, 오천만 원으로 가입했다면 오천만 원을 받는 거죠. 진단비는 뭔지 알았으니 앞에 삼 대라는 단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삼 대는 세 가지 질병을 말하는데요. 세 가지 질병은 암, 뇌, 심장 질환을 말합니다. 이 세 가지 질병에 대한 대비가 필요한 이유는 한국인의 사망 원인 탑 파이브 안에 드는 질병이기 때문인데요. 무엇보다 이 삼 대 질병은 발병하면 위험도도 높고 감기처럼 약 먹는다고 바로 나을 수 있는 것도 아닌 질병들입니다. 특히 치료기간이 많이 소요되고요. 비용도 많이 지출되기 때문이죠. 제대로 치료받지 않으면 위험도가 높은 질병들이기 때문에 치료에 전념하기 위해선 내 일상생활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 경제활동부터 축소되겠죠. 소득이 줄어드는데 매달 납부하는 휴대폰 요금, 전기세, 수도세, 애들 양육비 이처럼 고정지출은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 진단비 보험은요, 내가 진단만 확정되면 바로 지급받을 수 있는 보험이다 보니 다른 보험에 비해 청구 조건이 까다롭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암 수술비는 암의 진단이 되고 수술까지 받아야만 보장이 되고, 상해 입원 일당은 상해로 다쳐서 병원에 입원을 해야 보장되는 보험이거든요. 반면 삼 대 진단비는 암, 뇌, 심장질환에 진단만 받으면 바로 보장이 되기 때문에 조건이 까다롭지 않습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분들이 기본적인 의료비는 실손으로 어느 정도 감당을 하시고 소득 공백에 의해 내 경제적인 공백이 생기는 이 삼 대 진단비를 꼭 가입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암진단비를 살펴보겠습니다. 암진단비는 크게 암종에 따라 일반암, 유사암, 고액암, 소액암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전체 암 발생순위 일 위인 갑상선암은 기타 피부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과 함께 유사암으로 분류가 되고요. 뼈암, 뇌암, 백혈병, 췌장암은 고액암, 남성 발생순위 이 위인 전립선암과 여성 발생순위 일 위인 유방암을 포함해 자궁경부암, 방광암 이런 것들은 소액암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액암과 소액암을 포함한 그 외 대장암, 위암 등은 모두 일반암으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즉 내가 암진단비를 일반암 진단비와 유사암 진단비 이렇게 두 가지로만 준비하면 모든 암에 대해 보장받을 수 있다는 거죠. 단 유사암의 가입 금액은 일반암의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로만 가입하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일반암 진단비로 일억 원을 가입했다면 이에 이십 퍼센트인 이천만 원까지만 유사암을 가입할 수 있다는 거죠. 이어서 뇌 및 심장질환 진단비인데요. 우리가 뇌 질환 중 조심해야 하는 질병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바로 뇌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뇌경색과 뇌혈관이 터져서 생기는 뇌출혈, 이 두 가지로 인해 뇌가 손상되는 뇌졸중이 있을 겁니다. 뇌 관련 진단비에는 뇌출혈 진단비, 뇌졸중 진단비, 뇌혈관 질환 진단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각 진단비마다 보장하는 질병 코드가 다릅니다. 먼저 뇌출혈 진단비로만 준비하셨다면 가장 보장 범위가 좁은 거고요. 뇌졸중, 뇌경색 등에 대해서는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뇌졸중 진단비로만 구성했다면 뇌출혈보다는 넓게 보장이 되지만 뇌동맥류 등 기타 뇌혈관 질환으로 보장받을 수 없어서 일부 보장 공백이 발생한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따라서 뇌 관련 질환은 뇌혈관 질환 진단비로 구성하셔야 보장 공백 없이 질병코드 아이 육십부터 아이 육십구까지 빠짐없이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심장질환 진단비입니다. 심장 관련은 우리가 조심해야 하는 질병에 관상동맥이 막혀서 발생하는 급성 심근경색과 혈관 면적 칠십 퍼센트 이상이 좁아져 생기는 협심증 등을 들 수 있는데요. 역시 각 진단비마다 보장하는 범위가 다 다릅니다. 심장 진단비로는 급성 심근경색, 허혈성 심장질환, 심혈관 질환 진단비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급성 심근경색 진단비만으로 구성하게 되면 가장 보장 범위가 좁게 되어 있습니다. 즉 협심증에 대해서는 보장받을 수가 없습니다. 허혈 심장질환 진단비로 준비할 경우엔 심장질환 중 위험도가 가장 높다고 알려진 급성 심근경색, 협심증에 대해서는 보장이 되지만 빈맥, 심부전, 심막내염에 대해서는 보장받을 수가 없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심혈관 질환 진단비 보험료가 가성비가 좋다고 말할 수가 없기 때문이고요. 따라서 심장 관련 진단비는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로만 준비하셔도 충분하고요. 만약 내가 가족력이 있어서 심장 관련 니즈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심혈관 질환 진단비로 추가 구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면 삼 대 진단비는 일반암 진단비, 유사암 진단비, 뇌혈관 질환 진단비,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이렇게 구성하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진단비 보험에도 치명적인 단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최초 일 회에 한해서만 지급되고 사라지는 소멸성 특약이라는 점이죠. 이 삼 대 질병은 치료기간이 길게 필요하기 때문에 한 번만 지급되는 진단비만으로는 한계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특히 암과 같은 경우에 전이가 되거나 재발될 확률도 크잖아요. 실제로 전체 암 중 절반 가까이가 국소진행이나 전이 된 채 발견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뇌, 심장질환 같은 혈관 치료에 자주 쓰이는 스텐트 삽입술 같은 경우도 지속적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스텐트 내에 혈전이 생기면서 심근경색증이 초래될 수 있다고 하는 만큼 삼 대 질병 모두 치료 후에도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질병들이거든요. 따라서 한 번만 지급되고 사라지는 삼 대 진단비만으로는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다음으로 준비하셔야 하는 게 수술비 보험입니다. 수술비 보험은 약관상 정해진 수술을 받으면 가입 금액만큼을 지급해주는 보험인데요. 진단비와 다른 점 중 하나는 바로 반복해서 지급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런 이유로 수술비 보험을 들 수 있는데요. 수술비는 어차피 실손보험에서 보장해주지 않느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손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를 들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실손보험이 갱신형 보험이라는 점이죠. 갱신형 보험의 특징은 처음 가입할 때는 보험료가 비갱신형에 비해 저렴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부담이 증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실제로 일, 이 세대 가입자분들이 실손보험료 때문에 사 세대로 전환을 생각하고 계시니까 말이죠. 두 번째는 실손보험 개혁안 때문입니다. 전환을 생각하지 않는 일, 이 세대 가입자분들 말고 보험계약상 재가입 주기가 있는 일부 이 세대와 삼 세대, 사 세대 분들에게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재가입 주기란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 보험계약을 다시 해서 다시 가입하는 걸 말합니다. 이때 당시 출시된 실손보험이 오 세대라면 오 세대로, 육 세대라면 육 세대로 가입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최근 정부에서 발표한 실손보험 개혁안에 따르면 비급여에 대한 자기부담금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실손보험의 통원 한도인데요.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최근 의료기술이 발달하면서 몸의 부담이 적고 수술 후 치료 경과가 좋아지는 기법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이로 인해 입원 일수가 줄어들고 진료 비용은 증가하고 있는데요. 고가의 통원 치료로 대체되는 경우도 많다 보니 실손보험의 통원 한도 이십만 원으로는 부족해질 때가 있습니다. 의학기술이 발달하면서 통원 한도가 적은 실손보험만으로는 감당하기 힘들 수 있다는 거죠. 반면 수술비 보험은요, 비급여든 급여든 통원이든 입원이든 약관상 정해진 수술만 받으면 보장되는 보험이기 때문에 실손보험의 자기부담금이 올라갈 수 있는 현 추세를 봤을 때 실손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최적의 보험이 아닐까 싶은데요. 수술비 보험에도 종류가 정말 많지만 역시 리스크가 큰 수술들 위주로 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주로 비용 지출이 많이 발생하는 수술 위주로 대비를 해두셔야 될 텐데요. 일 위가 관상동맥 우회수술, 이 위가 심장수술 등 주로 심장이나 뇌와 관련된 수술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수술비 보험은 이 대 질병 수술비 보험인데요. 여기서 이 대 질병은 뇌혈관 질환 그리고 허혈성 심장질환 이렇게 두 가지를 말합니다. 이 두 가지 질병으로 인해 수술을 받았을 때 천만 원 한도로 지급받을 수 있고 반복 지급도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런 이유로 삼 대 진단비를 준비할 때 함께 구성하시곤 하죠. 두 번째는 질병 수술비입니다. 이 수술비 특약은 포괄주의 방식으로 치핵, 요실금, 제왕절개 등 일부 면책사항을 제외하고 폭 넓게 보장을 해주는 특약인데요. 백내장 수술부터 대장 용종 제거 수술, 관혈, 비관혈 수술 모두 보장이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가져가시면 좋은 수술비 특약입니다. 다만 보장 한도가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적다 보니까 큰 수술을 받았을 때 보장 금액이 부족할 수 있는데요. 이를 보완하기 위해 세 번째로 일 호종 수술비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일 호종 수술비 보험은 수술의 기법과 난이도에 따라 가볍고 빈번한 수술은 일 종부터 이 종, 카테터 삽입술, 코인 색전술 등 비관혈 수술은 삼 종, 어렵고 복잡한 관혈 수술부터 암, 장기 이식 수술은 사 종부터 오 종으로 분류해 차등 지급해주는 보험인데요. 오 종 기준으로 천만 원 또는 이천만 원 정도를 지급받을 수 있어 큰 수술 시에 보장이 부족할 수 있던 질병 수술비 특약의 단점을 보완해주는 보험입니다. 다만 혈관 수술에 주요 쓰이는 비관혈 수술에 대해서는 삼 종으로 약 백만 원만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부족할 수 있는데요. 앞서 준비해둔 이 대 질병 수술비를 통해 뇌혈관 질환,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에도 충분히 대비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수술비 보험은 이 대 질병 수술비, 질병 수술비, 일 호종 수술비 특약으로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내 경제적 여건에 따라 이 대 질병 수술비와 일 호종 수술비만 가져가셔도 충분하겠습니다. 간혹 뭐 칠 종, 팔 종, 구 종으로 준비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 수술비 특약들은 비급여에 대해서는 보장을 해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일 호종이면 충분하니까요. 과도하게 준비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준비하셨다면 마지막으로 일상생활 배상책임 보험을 들어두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이 특약은 내가 일상생활을 해오다 알게 모르게 했던 행동으로 타인의 신체나 재산에 피해를 입혔을 때 배상한도 일억 내로 보상해주는 보험을 말합니다. 우리 집 배관 노후화로 아랫집에 누수 피해를 입혔다거나 뜨거운 커피를 쏟아 화상을 입혔다거나 우리 집 반려견이 다른 사람을 물었다거나 핸드폰 파손, 노트북 파손 등 다양한 일상생활에 적용이 가능한 보험이고요. 무엇보다 주민등록 등본상 동일한 거주지에 사는 다른 가족 구성원도 내 일상배상 책임 특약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가구당 한 개는 꼭 가입해 두시는 게 좋은 특약 중 하나라고 보이네요. 자, 이렇게 구성했을 때 연령별 보험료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이고 비갱신형 보험이고요. 해지 환급금이 없는 무해지 환급형입니다. 일반암 진단비 오천만 원, 유사암 진단비 천만 원, 뇌혈관 질환 진단비 천만 원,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천만 원, 이대 질병 수술비도 각 천만 원에 일 호종 수술비를 오 종 기준 천만 원과 일상생활 배상 책임 일억 원까지 합했을 때 보험료는 다음과 같은데요. 이 정도 금액대면 가성비 있게 대부분의 리스크에 대비하실 수 있겠습니다. 실손 의료비 보험은 내가 실제로 지출한 의료비에 대해 일정 부분의 자기부담금을 공제하고 돌려받을 수 있는 보험인데요. 중요한 점은 실손이 보장하는 범위가 어디까지인가입니다. 우리가 지출하게 되는 의료비는 크게 급여와 비급여로 나눌 수 있는데요. 급여 의료비는 치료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국가에서 정한 의료 행위에 대한 비용을 말하고, 비급여 의료비는 꼭 필요하진 않는데 선택해서 받을 수 있는 의료 행위에 대한 의료비를 말합니다. 가장 큰 차이는 급여는 국가에서 지원을 해주는 반면 비급여는 전액 본인이 부담해야 한다는 거죠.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급여 의료비에 대해서 국민건강보험을 통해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매달 납부하는 건강보험료가 바로 이 보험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의료비로 천만 원을 지출을 했고 국민건강보험에서 팔백만 원까지를 지원해줬다고 해볼게요. 그럼 나머지 이백만 원에 대해서는 내가 부담해야 하는 거죠. 이때 실손보험을 갖고 계신다면 실손을 통해 이 이백만 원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보장을 받을 수 있는데요. 따라서 실손보험이 보장하는 범위는 국민건강보험이 보장해주지 않는 급여 의료비 중 본인 부담금과 비급여 의료비 전액이 될 겁니다. 내가 정말 최소한으로만 보험을 가입하고 싶다면 실손보험을 제일 먼저 고려하셔야 한다는 거죠. 특히 급여 비급여든 약제, 수술, 시술까지 일부 면책사항을 제외하곤 폭넓게 보장을 해주는 데다가 입원 시 일 년에 오천만 원 한도, 통원 시 매회 이십만 원 한도로 보장을 해주는 만큼 현존하는 보험 중 가장 보장 범위가 넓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한민국 국민 중 가장 많이 가입한 보험이 실손보험이 아닐까 싶은 건데요. 사실상 제이의 국민보험이라고 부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손보험이 만능이라고 부를 수는 없는데요. 가입한 시기에 따라 보장되는 비율이 다르고 보장이 좋다고 하더라도 보험료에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실손보험은 가입한 시기에 따라 일 세대부터 현재 판매 중인 사 세대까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일 세대는 자기부담률이 영 퍼센트로 급여든 비급여든 구분하지 않고 내가 지출한 만큼 그대로 전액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이 세대부터는 일부 상품에 따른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의료비의 십 퍼센트를 자기부담금으로 지출해야 하고요. 삼 세대는 급여는 십 퍼센트, 비급여는 이십 퍼센트에 자기부담금이 부과가 되고요. 또한 도수치료, 체외 충격파 치료, 비급여 주사료, 엠알아이 등을 삼 대 비급여 항목으로 묶어 삼십 퍼센트의 자기부담금을 공제하게 되는 거죠. 마지막 현재 판매 중인 사 세대 실손보험은 급여는 이십 퍼센트, 비급여는 삼십 퍼센트에 삼 대 비급여 항목은 삼 세대와 동일하게 삼십 퍼센트를 자기부담금으로 내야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급여 의료비로 삼천만 원을 지출했다고 해볼게요. 일 세대는 삼천만 원 그대로 돌려받고 이 세대는 십 퍼센트를 뺀 이천칠백만 원을 돌려받고 삼 세대도 십 퍼센트를 뺀 이천칠백만 원, 사 세대만 이천사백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겠네요. 여기서 실손보험의 보장이 끝난다고 하면 이 세대 기준으로도 삼백만 원을 부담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만약 치료비가 더 커지면 삼백만 원이 아니라 오백만 원, 심지어는 천만 원까지 부담해야 하는 거 아닐까라는 우려가 생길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실손보험에는 한 가지 혜택이 있는데요. 바로 자기부담금 상한제라는 거예요. 이 제도는 개인이 일 년에 부담하는 본인 부담금의 한도를 미리 정해둔 제도인데요. 구체적으로 보면 급여는 이백만 원, 비급여도 이백만 원까지만 본인이 지출을 하고 이 상한액을 초과한 부분은 모두 보험사가 부담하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케이스로 보면 일 세대는 어차피 영 원이니까 논외로 하고요. 이 세대도 삼천만 원 중 십 퍼센트인 삼백만 원을 내는 게 원칙이지만 상한제가 적용이 돼서 실제로는 이백만 원만 내고 나머지 이천팔백만 원은 돌려받을 수 있는 겁니다. 사 세대도 이십 퍼센트인 육백만 원을 내는 게 아니라 상한제 적용으로 이백만 원만 내고 이, 삼 세대와 동일하게 이천팔백만 원을 돌려받는다는 거죠. 사실상 일 세대를 제외한 이 세대, 삼 세대는 아무리 의료비를 많이 내도 연간 자기부담금은 급여 이백만 원, 비급여 이백만 원으로 동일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죠. 이 사 세대 실손보험부터는 자기부담금 상한제가 비급여 의료비에 대해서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급여에 대해서만 적용이 돼요. 즉 앞선 의료비 삼천만 원이 급여라면 이백만 원만 내고 이천팔백만 원은 돌려받는 게 맞지만 비급여라면 자기부담금 삼십 퍼센트인 구백만 원을 고스란히 내가 사비로 부담해야 한다는 겁니다. 결국 이 사 세대 실손가입자의 경우는 비급여 의료비에 대한 부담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이를 위해 다른 추가적인 보험들을 가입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인생 살면서 꼭 필요한 보험 세 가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보험은 결코 내 자신이 아닙니다. 보험으로 저축을 하겠다거나 재테크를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건 보험의 취지와 맞지 않을 뿐더러 보험료를 손해보고 계실 가능성도 큰데요. 보험은 매달 납부하는 휴대폰 요금 같은 고정 지출일 뿐입니다. 단지 내가 겪을지 모르는 경제적 리스크를 대비해서 들어두는 것 뿐이죠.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의 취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실손, 삼 대 진단비, 수술비 보험 전부 꼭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분명히 말씀드리면 모든 보험은 내 경제적 여건 내에서만 준비해 두셔야 하는 거예요. 내가 당장 오만 원도 보험료로 지출하기 어려운데 사십 대인 내가 삼 대 진단비, 수술비까지 다 준비할 수는 없거든요. 그만한 경제적 여유가 없기 때문에 말이죠. 따라서 보험은 내가 이 정도 금액은 감수하고 끝까지 유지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예산 내에서만 가입을 하셔야 하고요. 보험료를 줄이는 방법은 정말 많습니다. 특약을 삭제하거나 보험을 해지하실 수도 있고 가입 금액을 낮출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일억 원으로 암진단비를 가입하셨다면 오천만 원으로 줄이는 거죠. 이렇게 다양하게 내 보험을 리모델링해서 내 예상 범위 안에 적정하게 유지하시는 게 장기적으로 볼 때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중간에 보험료가 부담이 돼서 해지하시게 되면요, 그동안 냈던 보험료 전액 다 돌려받는 거 아니고 보장은 보장대로, 보험료는 보험료대로 손해만 보실 수 있습니다. 또 필요하다고 생각돼서 다시 가입하려고 보면 이전에 내가 몰랐던 혹은 잘 신경 쓰지 않았던 각종 병원 이력으로 가입 승인이 제한이 되거나 부담보, 할증, 유병자로 가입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보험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는 만큼만 보험 가입을 하셔야 하겠습니다. 저희 보험 종착지에서는요, 불필요한 보험료의 부담은 줄이고 최소한의 보험으로 최대의 든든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전체 서른두 개의 보험회사의 객관적인 통계 자료를 분석해 한 분 한 분 상황에 맞는 합리적인 설계를 보장부터 청구 관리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